안녕하세요, 박준영입니다. 출시된 지 한 달 정도가 지난 제네시스 GV80 계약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벌써 이만 대 넘게 계약이 되었고 지금 계약을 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는데요. What? 일 년이요? 팰리세이드가 육 개월 정도였는데 지비팔십이 일 년이라니, 기본 가격 육천만 원이 넘는 국산 에스유브이가 일 년 넘게 기다려야 한다는 게 처음 보는 광경이다 보니 좀 낯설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뭐 현대가 마음먹고 출시하면 국내에서만큼은 다 성공한다 라는 학계의 정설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수입차랑 직접적으로 비교가 가능한 가격대인 지비팔십이 이렇게 많이 팔릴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말이죠. 여러분은 내 차를 구매하는데 일 년을 기다려야 한다 하면 어떻게 반응하실 건가요? 보통 이 차가 정말 사고 싶어 미치겠다, 난 이걸 꼭 사야 해, 안 사곤 못 배긴다 하시는 게 아니라면 대부분 다른 차를 알아보게 되죠. 특히 빠르게 차를 출고해야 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른 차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제네시스 GV80 카페 회원분들의 반응도 비슷했습니다. 계약 후 인수까지 일 년이 걸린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의 고민은 더욱더 깊어져 갔는데요. 디젤 모델이 일 년 기다려야 하니 삼월 출시 예정인 가솔린으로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현재 GV80 가솔린은 원래 이월 십사일부터 생산을 시작하고 삼월 중으로 판매할 계획이었죠. 디젤이 아닌 가솔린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특히 삼 점 오가 아닌 이 점 오 가솔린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삼 점 영 디젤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출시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에스유브이지만 디젤과 가솔린으로 나누어서 판매하고 있는 현대 팰리세이드를 보면 삼 점 팔 가솔린보다 이 점 이 디젤이 백오십만 원 비싼데요. 지비팔십은 사 기통 이 점 이가 아닌 육 기통 삼 점 영 디젤입니다. 가솔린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터보 엔진이고요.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과 출력은 비슷한데 따라서 GV80 가솔린 모델은 디젤보다 백오십만 원보다는 더 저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 가솔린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현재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아무래도 이 점 오 가솔린이 육천 언더로 시작하길 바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만 아쉽게도 디젤보다 약 삼백만 원 정도 저렴한 육천이삼백만 원 수준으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삼 점 오 터보는 디젤보다 가격이 더 높아질 전망인데요. 현재 디젤에선 찾아볼 수 없는 콘티넨탈제 포피스톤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고 삼 점 오 가솔린에만 적용되는 사양들이 추가될 거라고 합니다. 한두 푼 하는 차가 아니다 보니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히 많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거기다 지금 일부 출고 차량에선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GV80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신중하게 상황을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일각에선 최근 출시된 폭스바겐 투아렉을 언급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투아렉이 지금 기본 트림이 팔천팔백구십만 원으로 GV80 삼 점 영 디젤 풀옵션 가격이죠. 그런데 시작부터 천만 원가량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천만 원 정도로 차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투아렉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꽤 많다고 하네요. 지브이팔십과 비교해보면 내장재나 고급스러운 측면에선 지브이팔십보다 좀 떨어지지만 폭스바겐 특유의 탄탄한 기본기와 지브이팔십에는 없는 에어 서스펜션과 같은 사양들 때문에 투아렉을 사는 게 낫다 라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만 투아렉의 기본 사양인 프리미엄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없고 중간 트림인 구천육백구십만 원짜리 프레스티지에 가야 적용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후륜주행 시스템도 빠지고요. 그리고 국내 사양엔 매트릭스 엘이디 램프가 아예 빠져버렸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또 장난질한다 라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차후에 등장할 투아렉 브이팔 모델엔 빠진 사양들이 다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구형 대비 가격이 꽤 많이 오른 일억 원을 주고 폭스바겐 에스유브이를 사려는 사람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지브이팔십에서 투아렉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많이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뭐 팔천만 원대로는 링컨 에비에이터나 곧 출시될 캐딜락 엑스티식스도 있고요. 일억 원을 주고 투아렉을 살 정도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나 벤츠 지엘이가 가시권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참 애매하게 다들 겹치는 가격대가 되어버립니다. 지난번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듯이 지브이팔십은 팔천만 원 후반대까지 올라가 버리면 선택지와 기회비용이 매우 늘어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만 추가하여 팔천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옵션을 구성해 출고하시는 것이 좋아 보인다고 전해드렸습니다. 물론 이런 게 다 상관없으시다면야 그냥 사고 싶은 거 사시면 되고요. 결국 이렇게 살펴보니 지브이팔십을 구매하기로 이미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라면 다른 차종으로 넘어갈 확률은 적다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신차 초기 품질 논란이 불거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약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끄떡없는 것을 보면 역시 현대차, 아니 제네시스의 파워는 어마무시하네요. 오늘은 제네시스 GV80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토포스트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